안녕하세요. 제트은우TV입니다. 이번 제가 얘네 둘 한번 살펴본데 볼 건데요. 제가 사실 여기 선글라스를 쓴 건 여기 밑에가 갑자기 어제부터 여기가 부어서 선글라스 쓴 거고요. 보여줄 순 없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 두 개의 베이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나이트실드 3-80N이고요. 헬즈사이드 460T 이렇게 있습니다. 먼저 강바람 베이를 한번 살펴볼까요? 블레이드 헬즈사이드 4개의 스매치 날로 상대의 자세를 무너뜨리는 것이 뛰어나다. latch, 베이를 낮게 세팅하는 파츠, 공격력을 가하기 쉬운 4개의 날 사용. 비트, 끝에 좁아지는 테이퍼 모양 끝으로 초반 공격력과 후반의 지구력을 양립을 실현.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먼저 두구두구 헬즈사이드를 뜯어보겠습니다. 헬즈사이드는 <laughs> 일단 잠깐 제가 제안 한번 해볼게요. 이 퀴즈를 푸신 분은 베이블레이드 진심이 아닙니다. 이거 아주 기초의 기초예요. 제가 방금 말했는데 베이를 어떻게 구성할까요? 블레이드, latch, 마지막 뭘까요? 정답 아니신 분은 밑에 댓글에 남겨주세요. 헬즈사이드를 뜯어보겠습니다. 헬즈사이드 완성. 한번 슛을 쏴보겠습니다. 3, 2, 1, go.
너무 파워가 센 거 아닌가요?
제가 원래 쌉니다. 헬즈사이드는 밸런스형입니다. 스태미너, 어택, 그 다음에 디펜스 이걸 다 갖추고 있죠. 저번에 드랜 버스턴 이게 안 돌아가더니 헬즈사이드는 또 돌아가네요. 사실 헬즈사이드의 기본한 무기는 여기입니다. 헬즈사이드 슛을 쏘면 슛이 너무 안정적이거든요. 헬즈사이드가 슛이 너무 안정적, 진짜로.
이번엔 나이트 쉴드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블레이드 나이트 쉴드 6개의 방어 날로 공격을 쉽게 흡수하는 템바 구조. 넷 베이를 높게 세팅하는 파츠, 탄성이 좋은 3개의 날 사용. 비트, 뾰족한 축 끝에 베이를 기울어서 카운터 성능을 높이. 나이트 쉴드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제 벨트 얘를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나이트 쉴드. 가운데에 너무 머물러 있는데 나이트 쉴드. 나이트 쉴드는 디펜스형입니다. 그래서 디펜스형은 오래 돌지를 못하고 무게가 좀 무거운 탓에 슛을 잘 못 쏘죠. 상대 공격할 때 공격하지만 나이트 쉴드가 그걸 다 흡수하면서 헬즈 사이드는 스스로 무너지게 됩니다. 그러면 나이트 쉴드가 승리하고, 이렇게 기울어져 있을 때 나이트 쉴드가 유리합니다. 이렇게 몸체를 기울여서 어택을 할 때마다 몸체가 기울어지면 래치를 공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공격하기 더 어려워집니다. 이제 베이의 그 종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긴 나이트 쉴드는 디펜스형입니다. 디펜스형은 가운데에서 오래 돌면서 회전을 아주 많이 돌면 더 유리해지는 건데, 지금 나이트 쉴드는 키가 크기 때문에 키를 더 기울어서 하면 키가 더 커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더 유리하고, 헬즈사이드 밸런스형이죠. 헬즈 사이드는 디펜스, 어택, 스태미너가 다 갖고 있고, 그리고 얘네들은 어택입니다.
어떻게 뭔데요?
어택은 이렇게 공격을 하면서 치열하게 어택끼리 배틀하면 날려버릴 수가 있거든요. Finish, burst finish, spin finish, 익스트림 피니쉬 이렇게 있고요.
이번엔 비트를 한번 빼봤는데 이게 헬즈사이드의 비트입니다. 헬즈사이드는 여기가 넓었다가 점점 좁아지고, 그 다음에 드램버스터는 이게 여기가 엄청 좁았다가 이게 엄청 기어가 많이 있는 걸로 돼 있고요.
왜 기어가 많아요?
익스트림 라인에서는 기어가 많을수록 더 무거워지면서 속도가 더 빨라지거든요.
음,
그건 피닉스 페더지만 피닉스 페더는 기어 수도 적고 통통하지도 않고 피닉스 페더는 아주 잘하는,
피닉스 페더요? 이건 피닉스 소드인데요?
아니 원래 이게 빠지는 게 피닉스 페더거든요.
음,
그리고 나이트 쉴드는 중앙에서 이걸 이렇게 돌리는 게 가장 이상적인 모습이고, 그럽니다. 비트를 한번 살펴봤는데 나이트 쉴드는 공격할 수 있는 날이 3개, 헬즈 사이즈는 4개가 있고 드램 버스터에는 1개 날이 있고 투소에는 9개 날이 있습니다.
날이 많아서 좋나요?
좋진 않고. 이번엔 승리 방법 한번 알려드릴 건데요. 먼저 3포인트 익스트림 피니쉬는 여기 보이시죠? 여기로 베이가 튕겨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베이가 튕겨 나가는 거고요.
음,
그 다음에 오버 피니쉬는 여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로 들어가는 거.
손 붙여서 튕겨나가는 건가요?
네. 그리고 버스트 피니쉬는 치열하게 싸우다가 탁 쳐서 날린 다음 얘가 멈추면 버스트 피니쉬입니다. 스핀 피니쉬는 상대보다 오래 도는 거입니다.
음, 점수는 어떻게 되나요?
이해 가시죠? 익스트림 피니쉬는 3포인트고 오버 피니쉬는 2포인트고 버스트 피니쉬도 2포인트고 그 다음에 스핀 피니쉬는 1포인트입니다. 이해 가시죠?
네.
나이트 쉴드! 생각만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배틀 해보겠습니다! 3, 2, 1, go! 슛! 나이트 쉴드 스핀 피니쉬. 아군의 선수의 승! 이번엔 제일 촉감이 좋았던 건 헬즈사이드랑 나이트 쉴드입니다. 붙었을 때 나이트 쉴드가 너무 버스트 피니쉬 약한 것 같아요. 나이트 쉴드 조금만 안타깝고, 헬즈사이드는 잘하는 게 좀 없어서 좀 아쉽고요.
하지만 PX 페더 그리고 드랜 버스터도 아주 좋아합니다. 그리고 헬즈사이드, 나이트실드 둘 다 재밌었어요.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끝입니다.